여러분, 이 영상 기억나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미국의 현 대통령 Donald 트럼프입니다. 정치 얘기냐고요? 아닙니다. 바로 돈, 돈 이야기입니다. 챕터 1. 부동산 집안에서 태어난 아이 도널드 존 트럼프. 그는 태어날 때부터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프레드 트럼프는 뉴욕 퀸즈와 브루클린 일대에서 수천 채가 넘는 아파트를 짓고 임대하던 부동산 거물이었죠. 당시만 해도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이후 경제가 빠르게 성장하던 시기였습니다. 많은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몰려왔고 주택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프레드 트럼프는 이런 흐름을 정확히 읽었고 저렴하면서도 튼튼한 임대 아파트를 지어 중산층 가족들에게 공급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5남매 중 네 번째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지켜보며 자랐습니다. 그의 집은 항상 건축 도면, 임대계약서, 세입자와의 전화로 가득 차 있었고 어린 도널드는 자연스럽게 부동산 사업이란 게 어떤 건지 몸으로 익혔습니다. 하지만 도널드의 성격은 아버지와 달랐습니다. 프레드가 꼼꼼하고 실속형이었다면 도널드는 화려하고 주목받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는 욕망이 강했죠. 어릴 때부터 그는 말썽꾸러기로 소문났습니다. 중학교 시절에는 규율을 어기는 일이 많아 결국 군사학교로 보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규율과 리더십을 배우며 성격이 조금은 단단해졌습니다. 이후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와튼스쿨에서 경제학을 전공하며 본격적으로 사업가의 길을 준비하게 됩니다. 트럼프는 졸업 후 아버지의 회사를 이어받았지만 곧 자신만의 색깔을 내고 싶어 했습니다. 아버지가 주로 퀸즈와 브루클린 같은 외곽 지역에서 임대사업을 했던 것과 달리 도널드는 뉴욕의 심장부인 맨해튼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뉴욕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곳, 바로 맨해튼 한복판에 내 이름을 새기겠다는 야심을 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통 부동산 사업을 시작할 때 사람들은 안전하고 수익이 보장된 곳을 찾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달랐습니다. 그는 오히려 낡고 버려진 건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들이 외면하는 건물이야말로 싸게 살 수 있고 고급스럽게 바꾸면 가장 큰 차익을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1970년대 초 맨해튼에 있는 낡은 코모도 호텔을 리노베이션하여 그랜드 하얏트 호텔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반짝이는 대리석 로비, 반짝이는 샹들리에, 화려한 황금빛 장식. 이 호텔은 곧 뉴욕의 명소가 되었고 트럼프는 단숨에 부동산 신성으로 떠올랐습니다. 잠깐 여기서 궁금하지 않으세요? 만약 여러분이 집 한 채를 갖고 있는데 다른 사람은 그냥 낡아서 버리려 하는데 여러분이 그 집을 싸게 사서 고급 인테리어로 꾸며서 3배, 4배 가격에 판다면 바로 이게 트럼프가 택한 전략이었습니다. 챕터 2. 화려한 뉴욕의 별 트럼프 타워. 트럼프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린 건 단연 트럼프 타워였습니다. 1983년 맨해튼 5번가의 문을 연 이 건물은 당대 최고의 건축가와 디자이너들이 참여한 초호화 프로젝트였습니다. 트럼프 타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건물 전체가 하나의 쇼였고 그 자체가 트럼프라는 인물의 자화상이었습니다. 벽면은 반짝이는 유리로 가득했고 내부는 대리석과 황금빛 금속으로 장식되었습니다. 로비에는 인공 폭포까지 설치되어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당시 뉴욕타임스는 이 건물을 두고 뉴욕의 새로운 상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트럼프 타워에는 초호화 아파트가 들어섰고 유명 디자이너와 연예인, 사업가들이 앞다투어 분양을 받았습니다. 또한 지하에는 명품 매장이 들어섰고 고급 레스토랑이 입점했습니다. 이 건물은 트럼프에게 막대한 수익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을 럭셔리의 대명사로 만들어주었습니다. 우리도 여기서 잠깐 상상해봅시다. 서울 강남의 대로변 한복판에 내 이름이 붙은 초고층 빌딩이 세워지고 그 안에서 세계적인 스타와 부자들이 살고 있다면, 매일 그 앞을 지나는 시민들이 그 이름을 보고 입을 다문다면 트럼프가 느꼈던 만족감이 아마 이런 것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 타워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 건물을 이용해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트럼프라는 이름을 들으면 부자, 성공, 럭셔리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브랜드는 곧 돈이 되었습니다. 이후 트럼프는 호텔, 카지노, 골프장 어디든 자신의 이름을 붙였고 그 이름값만으로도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트럼프 타워는 이후 그의 정치 활동에도 큰 영향을 주었다는 점입니다. 대선 후보 시절 그는 이 건물에서 수많은 기자회견을 열었고 지지자들을 맞이했습니다. 즉, 트럼프 타워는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권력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여기서 궁금증 하나 던져볼게요. 만약 트럼프가 그냥 평범한 아파트를 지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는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트럼프가 되지 못했을 겁니다. 결국 그를 유명하게 만든 건 차별화된 화려함이었고 그 화려함은 곧 돈이 되었습니다. 챕터 3. 카지노와 위기의 순간. 트럼프가 항상 승승장구한 건 아닙니다. 그는 카지노 사업에 뛰어들며 엄청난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1980년대 후반 그는 애틀랜틱 시티의 트럼프 플라자, 트럼프 캐슬, 트럼프 타지마할 같은 초호화 카지노 리조트를 세웠습니다. 당시만 해도 카지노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불렸습니다. 매일 수많은 관광객이 몰려들었고 도박은 곧 현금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과도한 확장이었습니다. 트럼프는 한꺼번에 너무 많은 대출을 끌어와 세계의 대형 카지노를 운영했는데 이는 곧 막대한 이자 부담으로 이어졌습니다. 게다가 1990년대 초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지면서 카지노 방문객이 급감했습니다. 결국 트럼프는 수십억 달러의 빚을 지게 되었고 파산 신청까지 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보통 이런 상황이면 사업가 인생이 끝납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달랐습니다. 그는 은행들과 협상해 채무를 재조정하고 일부 지분을 포기하는 대신 사업을 유지했습니다. 언론에서는 그를 조롱했지만 그는 오히려 위기를 브랜드로 바꿔버렸습니다. 나는 파산에서 살아 돌아온 사람이다. 나는 포기하지 않는 사업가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큰 실패를 했지만 오히려 그 경험을 발판으로 더 크게 일어선 순간 말입니다. 트럼프의 카지노 실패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그가 강인한 이미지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챕터 4. 어프렌티스와 스타로의 변신. 1990년대 초반 카지노 사업 실패로 트럼프는 한동안 언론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쓰러진 채로 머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대중 앞에 더 당당히 서기로 했습니다. 그 선택이 바로 리얼리티 TV 프로그램 어프렌티스 더 어프렌티스였습니다. 2004년 MBC에서 방영된 이 프로그램은 간단했지만 강렬했습니다. 젊은 참가자들이 트럼프 앞에서 사업 아이디어와 영업 능력을 겨루고 매주 탈락자가 나오는 방식이었죠. 트럼프는 심사위원으로 앉아 참가자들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고 최악의 성과를 낸 사람에게는 단호히 한마디를 날렸습니다. 넌 해고야. You're fired. 이 짧은 대사가 전국적으로 유행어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프로그램을 보며 트럼프를 단순한 사업가가 아니라 냉철하고 카리스마 있는 리더로 인식하게 되었죠. 아이러니하게도 사업 실패로 이미지가 추락했던 그가 오히려 TV를 통해 성공의 아이콘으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어프렌티스는 평균 시청률 수백만 명을 기록했고 광고 수입과 방송 출연료는 트럼프의 재산을 다시 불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중요한 건 브랜드 파워의 강화였습니다. 이때부터 트럼프라는 이름은 단순한 건물 이름이 아니라 전 세계가 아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무너진 뒤 다시 일어서고 싶을 때 TV라는 무대를 이용해서 수백만 명 앞에 자신의 이미지를 다시 각인시킨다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트럼프의 선택이었고 결과적으로 그는 다시 대중의 관심을 잡아끌며 재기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챕터 5. 브랜드 제국의 탄생. 트럼프의 진짜 무기는 부동산도 카지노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트럼프라는 이름 자체였습니다. 그는 호텔, 아파트, 리조트뿐만 아니라 넥타이, 향수, 스테이크, 심지어 보드게임까지 자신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트럼프라는 단어는 곧 성공과 럭셔리를 상징하게 되었고 브랜드 로열티는 막대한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트럼프가 모든 사업을 직접 운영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나라에서 고급 호텔을 짓고 싶어하는 사업가가 있다면 트럼프는 그에게 단순히 이름만 빌려줬습니다. 대신 사용료, 즉 로열티를 받았죠. 호텔 운영의 위험은 상대방이 감당하고 트럼프는 브랜드 값만 챙겼습니다. 이 전략은 마치 여러분이 식당을 직접 차리지 않고 대신 프랜차이즈 본사처럼 브랜드 사용료만 받는 것과 비슷합니다. 위험은 줄이고 이익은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방식이죠. 트럼프의 브랜드 사업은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두바이, 마닐라, 이스탄불, 토론토 등 세계 주요 도시에는 트럼프 타워가 들어섰고 그 이름만으로도 사람들에게 매력을 주었습니다. 한때 트럼프라는 이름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이름 중 하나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챕터 6. 정치와 돈의 관계. 2016년 트럼프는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저 부동산 재벌이 TV 스타가 어떻게 대통령이 될 수 있지? 하지만 사실 그의 정치 도전도 돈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된 순간 그의 브랜드 가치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호텔과 리조트는 미국 대통령이 운영하는 곳이라는 상징성 덕분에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물론 비판도 따랐습니다. 이해 충돌 논란, 외국 정부 인사들이 그의 호텔을 이용하며 생긴 논쟁 등 많은 잡음이 있었죠. 하지만 브랜드 측면에서 보면 트럼프의 이름은 다시 한번 전 세계 뉴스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정치와 돈의 관계는 복잡합니다. 대통령으로서의 정책은 그의 사업과 직접 연결될 수 없었지만 이름값은 계속 올랐습니다. 이 시기 트럼프의 자산은 약 30억 달러로 한화 약 4조 원으로 평가되었고 포브스 억만장자 순위에 꾸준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궁금증 하나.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지 않았다면 그의 브랜드 가치는 지금처럼 강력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정치 무대는 그에게 또 하나의 홍보 무대였던 셈입니다. 챕터 7. 새로운 투자 골프와 코인. 트럼프는 나이가 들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최근 가장 집중하는 사업은 골프 리조트입니다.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미국 곳곳에 고급 골프장을 소유하며 부자들의 놀이터를 만들었습니다. 골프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돈과 권력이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에 트럼프에게는 최적의 사업 아이템이었죠. 또한 그는 최근 들어 암호화폐 코인에 대한 관심도 보이고 있습니다. 2024년 선거를 앞두고 그는 비트코인 채굴 산업에 우호적인 정책을 내놓았고 직접 NFT 트럼프 카드를 발행해 수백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물론 아직 코인이 그의 자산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지만 트럼프 특유의 새로운 흐름에 올라타는 감각이 다시 발휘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가 앞으로 코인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면 그의 재산은 어떻게 변할까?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 그는 늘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챕터 8. 트럼프의 현재 재산과 교훈. 그렇다면 2025년 현재 트럼프의 자산은 얼마나 될까요? 포브스에 따르면 그의 순자산은 약 26억 달러 한화 약 3조 5천억 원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한때 40억 달러를 넘어섰던 시절에 비하면 줄었지만 여전히 세계적인 부자 반열에 있습니다. 그의 자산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뉴욕과 플로리다를 비롯한 부동산, 전 세계에 퍼져 있는 호텔과 리조트, 골프장 사업, 브랜드 사용료와 로열티 수익, 여기에 최근 NFT와 코인에서 벌어들인 수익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항상 성공만 한 건 아닙니다. 그는 수차례 파산했고 언론의 비난을 받았으며 심지어 정치적으로도 큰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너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며 실패마저도 브랜드로 바꿔버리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돈을 번 비밀은 단순합니다. 남들이 외면하는 곳에 기회를 본 눈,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로 키운 전략, 실패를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으로 바꾼 끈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그는 늘 사람들의 시선을 끌 줄 알았다는 겁니다. 돈은 결국 관심이 있는 곳으로 몰리기 때문이죠. 오늘의 교훈은 간단합니다. 브랜드와 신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결국 돈을 만듭니다. 트럼프의 인생은 그 사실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